현대 사회는 돈이면 다 되는 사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 투잡, 쓰리잡까지 뛰어갑니다. 특히나 요즘 시대에 한 가지의 직업만 가지고는 더 나은 삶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때문에 회사 업무를 하면서 에스엔에스를 하며 인플루언서가 되기도 하고 퇴근 후에 취미 생활을 즐기기보다는 새로운 직업을 가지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 정도로 요즘은 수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수십억의 제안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소신대로 제안을 거절한 한 교수님의 사연이 인터넷에 공개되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국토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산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농업을 발달시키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미국, 중국에 비해 농업 분야에 있어서는 한참 뒤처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은 이천 년대 초부터 계속해서 종자산업 분야에서 일에서 이 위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종자산업 분야에서 매우 뛰어난 성과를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종자산업은 최근 블루오션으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한국에서도 산업의 규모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 종자산업 실태조사 결과를 살펴보면 천사백구십 개에 달하는 종자업체가 등록되어 있으며 실제 영업 중인 곳은 천삼백사십오 개이며 이들의 규모는 오천사백팔억 원이라고 합니다. 작목별로는 고추가 오백십오억 원, 양파가 사백육십오억 원, 무가 사백삼십이억 원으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렇듯 현재 국내에서도 종자산업에 관심을 가지며 꾸준히 성장해 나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종자를 지키기 위해 엄청난 돈을 포기한 한 교수님의 사연이 공개됐는데요. 그는 실제로 다국적 기업으로부터 수십억 원대 콩종자 연구실적 매각 제안을 뿌리치고 홀로 한국 야생 및 토종 콩을 연구해온 정규화 전남대 교수입니다. 그는 이천오 년 미국 국립대두연구센터에 일 년 방문교수로 갔을 때 센터의 종자관리 책임자이며 미 농무성 고위관리인 넬슨으로부터 그가 이십오 년 동안 수집한 한국의 야생콩을 미국으로 가져와 공동으로 연구하자고 제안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규화 교수는 완곡히 거절했습니다. 현재 미국은 무려 이만 백팔 점의 재배콩 콩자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중국과 함께 세계 최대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원시 유전자원이 담긴 야생콩 종자는 천백팔십일 점에 불과한데 이는 유전자 변형 기술만으로는 극복하기 매우 어려운 문제라고 합니다. 유전자 편집을 하려고 해도 좋은 유전자원이 절대적으로 중요한데 특히 재배식물은 생육 환경이나 기후보다 품종에 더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넬슨은 정규화의 유전자원에 욕심을 낸 것입니다. 심지어 넬슨은 미국의 농무성을 통해 한국 정부의 압력을 행사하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이런 요청은 이천십이 년 또 한 번 있었다고 합니다.
상대는 몬산토에 이어 세계 이 위의 종자회사인 파이오니어였습니다. 정규화 교수가 보유한 야생콩 중에서 병충해 저항성이 큰 종자를 선택하여 함께 품종을 개량하자고 제안한 건데요. 당시 미국은 앞선 이천오 년과 마찬가지로 전 세계 최대 콩 생산국이었습니다. 하지만 곰팡이병 때문에 생산량이 육 퍼센트나 감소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이를 해결하고자 했던 파이오니어는 녹병 퇴치를 위한 종자 개발을 제안하면서 거액의 로열티까지 내걸었습니다. 종자 판매량에 따라서 수억에서 수십억 원이 보장되는 제안이었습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정규화 교수는 또 한 번 거절했습니다. 이 대목에서 어떤 사람들은 도대체 왜 거절했냐고 생각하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사인 한 번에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자 평생의 노후가 보장되는 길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정규화 교수는 거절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제자들과 종자 수집을 하면서 개인적 부를 위해 씨를 절대 팔지 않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또 돌콩 하나마다 제자들의 발품과 땀방울이 서려 있고 파이오니어가 종자를 개발하면 당연히 특허를 낼 것이며 그럼 우리 농민들은 돈을 내고 한국 토종 종자를 사야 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정규화 교수는 손에 쥐어지는 수십억의 돈보다 제자들과의 약속과 우리 땅이 보존한 야생콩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하면서 파이오니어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실제로 정규화 교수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외딴 섬을 비롯해 깊은 산 곳곳을 떠돌면서 무려 칠천여 점의 야생 및 토종 콩 종자를 모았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말이죠. 그리고 정규화 교수가 말한 대로 실제로 우리 농민들이 돈을 내고 한국 토종 종자를 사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먹고 있는 청양고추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 당시 해당 품종의 특허와 관련된 디비를 구축한 중앙종묘가 멕시코의 세미니스에 인수되는 것도 모자라 이후 다국적 기업 몬산토에 이천오 년에 넘어갔습니다. 심지어 몬산토 역시 독일 기업 바이엘에 인수되면서 분명 우리가 개발한 품종임에도 불구하고 돈을 내고 사와야 하는 신세가 돼버렸습니다. 그렇다 보니 정규화 교수의 말이 더욱이나 마음에 와닿기도 하는데요. 물론 정규화 교수의 한마디가 계기가 됐다고는 할 수 없지만 한국에서는 양파 및 양배추 등 씨앗을 주로 수입해온 농작물들의 종자 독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해당 품목들은 우리 생활에 빼놓을 수 없는 농작물들이지만 그동안 종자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양파는 가타마루 등 일본 종자 비중이 여전히 팔십 퍼센트에 이르며 양배추 또한 일본 종자 점유율이 팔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고구마 또한 일본산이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죠. 그렇다 보니 정부 또한 이천십이 년부터 양파 등 스물 개 품목에 대해 황금종자 사업을 펴면서 국내 농산물의 종자 국산화에 나섰고 이를 통해 케이스타 양파와 라온, 파프리카 등 국산 종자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현재 우리나라는 뒤늦게나마 이렇게 종자 산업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 먹거리를 잘 지켜 과거의 일을 되풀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정규화 교수의 사연을 본 해외 네티즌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돈이라면 환장한다. 심지어 돈이라고 하면 없던 욕심마저 생겨나고 돈 앞에서는 모든 허물을 벗어던진다. 하지만 저 사람은 정말로 자부심과 소신이 있는 것 같아 너무너무 멋있다고 생각해. 내가 알기로 한국인들은 지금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몸을 희생할 정도로 열심히 움직인다. 그런데 저 사람은 더 많은 돈보다도 소신과 제자들과의 약속과 의리를 지키기 위해 포기했다는 게 정말 믿기지 않는다. 꽤 많은 한국 사람들이 정규화 교수처럼 자신의 소신을 지킬 거라고 생각됩니다. 모든 사람은 소신을 버리고 돈을 택할 거라고 하지만 제 생각엔 한국인들 중에서는 꽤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 모든 사람들은 일을 합니다. 그 일이 본인이 좋아하지 않는 일이라 하더라도 돈을 따라 직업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정규화 교수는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저는 그의 팬이 될 것입니다. 오직 돈만 보고 일하는 한국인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인들은 내 사람들과 환경을 생각해 하고 싶지 않은 일이라도 기꺼이 마다 않고 합니다. 그런 부분을 우리는 반드시 배워야 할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만 그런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해. 꽤 많은 사람들이 자신만의 긍지를 가지고 살아간다. 물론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지만 그렇다고 너무 칭찬만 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만약 당신에게 사십억 원짜리 계약을 맺자고 한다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아마도 당신은 당장이라도 볼펜을 들고 계약서에 사인을 할 것입니다. 그러지 않을 확률 과연 몇 퍼센트나 될까요? 당신뿐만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내 생각엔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규화 교수는 박수받아 마땅한 것이라고 생각되는 거고요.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